2026년 경제 대혼란. 금, 은, 주식, 코인 대폭락. 케빈 워시, 그는 누구인가? 연준 의장 이름 하나 나왔을 뿐인데 금은 떨어지고 달러는 튀고 주식은 방향을 잃었습니다. 이상하죠? 보통은 금리가 오르냐 내리냐가 중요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시장은 금리보다 더 무서운 걸 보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누가 어떤 기준으로 결정할 것인가? 그래서 금은 안전자산이 아니게 됐고 달러는 다시 힘을 얻었고 주식은 계산을 멈췄습니다. 이게 단순한 뉴스라고 생각하셨다면 지금 시장을 너무 가볍게 보고 계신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동시에 벌어졌는지, 그리고 이럴 때 우리는 무엇을 믿고 투자해야 하는지 롱폼 영상에서 전부 공개합니다. 2026년 경제 대혼란. 금, 은, 주식, 코인 대폭락. 케빈 워시, 그는 누구인가? 연준 의장 이름 하나 나왔을 뿐인데 금은 떨어지고 달러는 튀고 주식은 방향을 잃었습니다. 이상하죠? 보통은 금리가 오르냐 내리냐가 중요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시장은 금리보다 더 무서운 걸 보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누가 어떤 기준으로 결정할 것인가? 그래서 금은 안전자산이 아니게 됐고 달러는 다시 힘을 얻었고 주식은 계산을 멈췄습니다. 이게 단순한 뉴스라고 생각하셨다면 지금 시장을 너무 가볍게 보고 계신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동시에 벌어졌는지, 그리고 이럴 때 우리는 무엇을 믿고 투자해야 하는지 롱폼 영상에서 전부 공개합니다.